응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선을 행하면 선의 결과가, 또 악을 행하면 악의 결과가 반드시 뒤따른다라는 그런 의미의 사자성어입니다. 자연의 섭리 가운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바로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콩 심은 곳에 콩이 나고 팥 심은 곳에 팥이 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기독교 신앙적으로 해석해 보면 죄를 지은 사람은 벌을 받고 착한 일을 한 사람은 상을 받게 되는 그런 원리와 연결이 됩니다.
아멘.
사람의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결국 씨를 뿌리고 거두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러면 지금 어떠한 상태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미 씨를 뿌려진, 씨가 뿌려진 상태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뿌려진 씨앗이기에 이왕이면 풍성한 열매, 또 선한 열매를 거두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뿌린 대로 거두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가 뿌린 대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설교 핵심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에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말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 가운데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말씀 잠깐 정리해보고 오늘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주위 환경이 나쁜 교회였습니다. 아시, 버가모 지역 자체가 아시아의 수도였고 정치, 종교, 문화, 또 우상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버가모 교회는 주위 환경이 나쁜 교회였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칭찬은 핍박받는, 핍박 가운데 믿음을 지켰음에 대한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위 환경이 온갖 우상과 또 정치, 종교적으로 핍박 가운데 있는 환경이었지만 그들은 믿음을 지켰던 것이지요. 또 그런데 책망도 있었지요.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따르는 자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발람의 교훈이라는 것은 세속주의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기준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교회를 세상의 기준과 가치관으로 운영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세속주의입니다. 버가모 교회에는 이런 세속주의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은 이단 사이비 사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복음을 잘못되게 해석하여서 복음으로 말미암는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죄를 짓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이제 니골라당이, 니골라당의 주장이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니골라당의 가장 중요한 주장은 이제 구원받았으니 어떠한 행위를 해도 어떠한 말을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나쁜, 지금도 통용되는 이단 사이비 사상이 바로 이런 니골라당의 사상인 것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기에 책망을 받았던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는 버가모 교회에 권면의 말씀을 주셨지요. 그것은 회개하라 였습니다. 그들의 행위 가운데 있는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것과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에게 회개하라 말씀을 하셨고, 또 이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도 있었죠. 그것은 감추인 만나를 주시고 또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을 주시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곧 천국에서의 영원한 생명의 삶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두아디라 교회 주시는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시는 현재 진행되어지고 있는 현재, 현재 우리 교회 가운데, 한국 교회 가운데 주시는 이런 말씀들이 바로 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과 너무나 맥락이 같이 있기 때문에, 같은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말씀을 계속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두아디라 지역의 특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두아디라는요, 버가모의 동남쪽에 위치한 내륙 도시입니다. 버가모는 터키 지방, 소아시아 지방 가장 북쪽에 있는 해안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는 버가모에서 동남쪽으로 내륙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보잘것없는 도시, 가장 연약한 도시가 바로 두아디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직조공업, 염색산업, 금속, 금속 세공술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내륙에 위치하다 보니까 양모산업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양모산업이 발달해서 옷을 만들고 이런 직조하는 기술들이 발달했고, 또 옷을 옷감을 만들었으면 염색을 하는 그런 기술들이 발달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또 어, 두아디라 지역은 이러한 여러 가지 산업들이 발달하다 보니까 다양한 노동조합, 협동조합이라고 할 수도 있고 노동조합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조합들이 많이 조직되어지고 또 활성화된 것이 바로 이 두아디라 지역의 특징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과 굉장히 중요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두아디라 지역을 살펴보았는데, 그러면 두아디라 교회는 어떻게 해서 생겨났을까요? 성경에는요, 두아디라 교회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알 수 있는 자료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예상을, 많은 신학자들이 예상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할 당시에 빌립보에서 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가 바로 자주장사 루디아입니다. 자주장사 루디아. 자주색 옷감을 판매하는 사람 루디아인 거죠. 자주장사 루디아. 근데 이 루디아의 고향이 어딘가 하면 두아디라입니다. 두아디라의 특징이 무엇라고 그랬습니까? 직조 염색이라고 그랬죠. 즉 이 지역에서 만들어진 옷감들, 특별히 이제 아, 예쁘게 잘 채색된 물들인 그런 옷감들을 이 루디아가 마케도니아 지방에서 판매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이 루디아가 바울을 만나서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루디아가 나중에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 두아디라 교회를 세우지 않았을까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아디라 교회의 특징이 있어요. 두아디라 교회의 특징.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두아디라 교회는 세상과 타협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이 어떻게 세상과 타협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알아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아디라 교회 주시는 첫 번째 칭찬의 말씀은요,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칭찬의 말씀 첫 번째는요, 사랑과 봉사의 행위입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그리스도를 위해 사랑과 봉사의 행동을 한 것에 대한 칭찬인 것이지요. 두아디라 교회는 내륙에 위치한 조그마한 교회였지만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랑과 봉사를 부족함 없이 실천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칭찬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믿음과 인내의 행위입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보여준 믿음과 인내의 행위에 대한 칭찬인 것이지요. 두아디라 교회도 교회이기에 믿음과 인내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두아디라, 두아디라 교회는 이처럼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로 전형적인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인 이유는 교회 공동체만이 가지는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인 것입니다. 사랑과 봉사는 그리스도 공동체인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믿음과 인내입니다. 믿음과 인내 없이는 사랑과 봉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는 함께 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두아디라 교회는 주님의 칭찬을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로 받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모습이 바로 사랑과 인내, 또 믿음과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의 모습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과 인내로 사랑과 봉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두 번째 책망의 말씀은요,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 대하여 책망하시는 것은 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를 용납한 것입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로 불리는 거짓 선지자를 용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이세벨이 아니라 이세벨로 호칭을 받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또 그가 어떤 악을 행하였기에 두아디라 교회에 그 거짓 선지자를 이세벨로 칭하는 것일까요? 이세벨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요. 이세벨은요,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왕비입니다. 시돈 왕 엣바알, 즉 바알을 섬기는 사람, 제사장의 딸이 바로 이 이세벨입니다. 이 이세벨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결혼하여서 수도 사마리아에 바알의 사당을 짓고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단을 헐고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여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이 이세벨이 행하게 됩니다. 엘리야와의 갈멜산 대결, 여러분 혹시 잘 기억나십니까? 엘리야와 갈멜산에서 이방, 엘리야가 이방 선지자를 죽일 때 그 이방 선지자들의 그 중심이 바로 이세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이세벨은 하나님을 업신여긴 우생 숭배자로서 비참한 그런 종말을 맞게 됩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에는 거짓 선지자 이세벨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두아디라 교회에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교회 성도들은 우상을 섬기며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것을 책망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짓 선지자 이세벨의 거짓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제가 한번 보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세상과 교제하고 세상 사람들과 사귀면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그들과 잘 사귀어야 한다. 그래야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언뜻 들으면, 언뜻 들으면 맞는 말입니다. 이것이 잘못된 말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적용되는가가 문제가 되는 것이지요. 자, 이세벨은요, 이것을, 이 말씀을 성도들에게 가르친 이후에 어떤 행동들을 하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아디라 지역에는 다양한 협동조합, 노동조합 그런 조직들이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 이세벨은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에게 세상과 교제하고 세상 사람들과 사귀어야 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 세상에 있는 다양한 협동조합, 다양한 노동조합의 연회에 참석을 하도록 강요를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두아디라 지역은 이방 지역입니다. 이방 지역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그 지역 자체는 이미 우상을 섬기는 제의나 우상을 섬기는 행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들과 교제하고 사귀어야 한다라는 전제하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이 협동조합의 행사에 방탕하고 부도덕한, 대부분 성적 유희로 끝나는 이런 행사에 참여를 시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행사는, 그들이 행하는 그런 행사들은 주로 신전이나 또 신전 같은 곳에서 주로 행해졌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쳐진, 이방신들에게 바쳐졌던 그런 제물들을 음식으로 내었던 것이고 그 음식을 거리낌 없이 섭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는 세상과 타협하는 전형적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졌는데 거짓 선지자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를 바 없는 그들의 제의에 참석하고 그들의 우상적인 행위를 따르고 또 이방신에게 바쳐졌던 제물을 거리낌 없이 먹는 그러한 행위들을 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거기에는 본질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이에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도들이 교회 성도이기 이전에 협동조합, 노동조합에 가입돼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협동조합이나 노동조합 이런 게 특징이 무엇입니까? 굉장히 단결력이 좋지요. 그래서 우리 편에 되지 않으면, 우리 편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 행사에 나오지 않으면 남이 되는 거예요. 같이 거래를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기독교인들이 가졌던 어려움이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때 여자 선지자 이세벨은, 거짓 선지자 이세벨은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믿음을 가진 성도에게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다 하면서 세상과 타협하면서 가야 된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그로 인해서 두아디라 교회는 하나님의 책망을 받는, 세상과 타협하는 전형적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만이 가지는 전형적인 모습이 있음을 앞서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요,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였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로 주님의 칭찬을 받았지만 거짓 선지자 이세벨의 거짓 가르침을 받아들임으로써 세상과 타협하는 책망받는 교회가 된 것입니다. 거짓 가르침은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치명적인 방법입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교회가 이단 사이비로 전락하는 데는 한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단과 사이비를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거짓 가르침을 구분할 수 있는, 이단 사이비를 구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첫 번째는요, 이세벨을 환난 가운데 침상에 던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침상에 던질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여러분, 병이 나면 어떻습니까? 입원을 해서 침상에 누워 있어야 하지요. 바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병마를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침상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침상에 계속 누워 있어야 한다. 그런 의미의 말씀인 것이죠. 또 두 번째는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환난 가운데 던질 것이다 라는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요. 또 세 번째, 회개하지 않고 이세벨의 교훈과 방식을 따르는 자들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의 자녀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라는 표현은 이세벨의 교훈과 방식을 따르는 자들, 회개하지 않고 따르는 자들을 그의 자녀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하나님께서는요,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세벨의 거짓 가르침을 따라 죄를, 죄를 지은 사람일지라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 것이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아니하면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그 행위대로 갚아주실 것이라 경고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의 마음과 그 뜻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분입니다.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결과일까요? 과정일까요? 선악을 판단하는 세상의 기준도 바로 과정입니다. 마음과 뜻이 올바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과로 선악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과정, 어떻게 이 일을 추진했고 어떻게 추진해 가고 있는지 그 과정들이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뜻까지 감찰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종이라 칭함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음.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 주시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이십사, 이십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권면의 말씀, 권하여 권하는 말씀은 너희에게 있는 것을 굳게 잡으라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즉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너희에게 있는 것을 굳게 잡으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즉 세상과 타협하지 않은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굳게 잡고 있으라고 권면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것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앞서 살펴본 것처럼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의 모습이었지요. 사랑과 봉사, 믿음과 인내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믿음과 인내, 또 사랑과 봉사가 가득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에게, 특별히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는 것입니다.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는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권세입니다. 본문에서는 철창 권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을 지킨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새벽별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별이 무엇이겠습니까? 새벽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영원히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런 삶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또한 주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의 삶, 천국에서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교회 안에 잘못된 가르침을 용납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를 잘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늘 말씀으로 성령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참으로 혼란스러운 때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세상의 말이 아닌 주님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과 인내로 사랑과 봉사의 사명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